안녕하세요. 모의고사 보셨나 봐요? 네. 지금은 뭐 2차 과목은 공부 안 했으니까 득점 안 되는 게 당연히 정상이고요. 1차를 제대로 이제 문제를 공부한 거를 맞추고 있느냐. 요게 이제 체크포인트입니다. 모의고사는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는데 모의고사가 중개사법에서 80점 이상을 득점을 하면 잘못하면 시험장 가면 100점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연연해 하지 마세요. 문제는 제가 안 봤는데 뭐 첫 모의고사니까 그냥 참조만 하시고 나중에 문제풀이 들어갈 때 그럴 때 이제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될 거예요. 예. 자, 그럼 오늘 교재 41쪽 나갈 차례죠. 41쪽 개업공사 등의 의무입니다. 출제 비중은 약 4개 정도가 돼요. 확인 설명, 금지행위, 거래계약서, 손해배상 이렇게 4개 정도 비중을 갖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 윤리와 관한 의무가 나오고 있는데 가볍게 이해만 해주세요. 우리 법 29조인데요. 개업공인중개사와 소속공인중개사는요, 전문 직업인으로서의 품위를 유지하고 신의성실로서 공정하게 중개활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29조 제1항 조문입니다. 그럼 우리 전문 직업이니까 품위 지키라는 얘기예요. 그 의무를 개공과 소공이 부담하고 중개보조는 이 의무가 있다 없다? 없어요. 보조는 품위 안 지켜도 됩니다. 그런 의무가 없어요. 다음에 신의성실로 공정하게 중개하라고 그랬는데 요 신의성실한 말은 상대방의 신뢰를 저버리지 말아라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신의성실의 원칙이 우리 법에도 있는 거예요. 민법만 있는 거 아니고요. 그래서 신의와 성실로서 공정하게 중개를 하시래요. 이것도 역시 개공과 소공이 부담하는 겁니다. 그럼 중개보조는 단순 업무만 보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의무를 규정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개공과 소공이 부담하고, 그러면 신의 성실 원칙은 사법관계 전반을 지배하는 대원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공의 가장 기본적이고 본래적인 의무를 골라라. 그러면 신의 성실에 의한 공정중개 의무를 둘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럼 요즘 공동중개가 많으니까 신의 성실이 나타난 모습을 잠깐 보면요. 개업공사 A였고요. 을의 개공은 B였습니다. 둘이 협력을 하여 계약을 성사시키네요. 이때 이 A는 갑에 대하여 신의 성실 의무가 있겠죠. 다음에 을에 대하여는 없느냐? 있다라는 게 우리 판례예요. 그래서 자신과는 위탁관계는 없지만 자신의 의뢰인과 거래하게 되는 이 상대방에 대하여 신의 성실로서 공정하게 중개활동을 하랍니다. 그럼 B 역시도 을에 대하여 신의 성실 의무가 있고요. 요 갑에 대하여도 신의 성실 의무가 있겠죠. 그래서 이 대법원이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요. A, B가 공동중개했다가 을이 손해 입었다. 그럼 A가 을에 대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근거가 뭐냐? 이게 논란이 됐었는데 확실히 대법원이 정리를 해줬어요. 신의 성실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둘은 연대하여 을에 대하여 손해배상 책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만 이해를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명문의 규정은 없지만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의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줄여서 선관주의 의무라고 부르거든요. 그럼 선관주의라는 것은 일단 통상의 주의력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정확한 개념은 그거예요. 구체적인 상황에서 자기가 속한 그룹에 보통 평균인들이 지녀야 될 주의력. 이것이 바로 선관주의다. 그래서 이제 요거가 우리 개공한테 인정이 되고 있거든요. 그럼 왜 이게 인정이 됐냐면요. 이제 우리 판례가 이걸 인정했는데 우리 부동산 중개계약은 민법상 위임과 유사한 계약이기 때문에 요게 인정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위임은 여러분들 시험범위에 안 들어가 있는데 사무처리 계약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타인에게 사무처리를 맡기고 이 타인이 승낙을 함으로써 체결되는 계약이에요. 이게 위임 계약입니다. 동사무소 가서 인감증명 떼달라고 시켰죠. 이것도 위임이죠. 다음 변호사 사무실 가서 소송을 맡겼어요. 이것도 위임이에요. 그러면 요거 우리 부동산 중개계약과 위임이 유사합니다. 위임은 사무처리 계약이고 중개계약은 물건의 판매를 위탁하고 있죠. 그러면 요 위임에 있어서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 이 자를 뭐라 하냐면 수임이라 불러요. 그럼 사무처리 맡긴 자를 위임이라 부르겠죠. 그래서 요 수임인의 지위와 우리 중개계약에 있어서 개업공사의 지위가 유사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 수임인은 민법상 선량한 관리자의 지위를 가지고 업무를 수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임인의 지위와 개공이 유사하기 때문에 요거 개공 역시도 선관주의 의무가 인정된다는 게 판례의 논리예요. 그래서 부동산 중개계약은 민법상 위임과 유사하기 때문에 수임이 지는 선관주의 의무를 개공 역시 부담한다. 이게 이제 판례의 논리입니다. 그럼 선관주의 정도가 어디까지냐? 통상의 주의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건 사례 한 가지만 딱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 갑이란 자가 개업공사 A의 사무실을 찾아왔어요. 이거 내 아파트인데 팔아달라 하고 이제 합니다. 그러면 이 A는 당연히 이 갑이 이 진정한 아파트의 소유자인지 아닌지 확인해 줘야 되죠. 소유자 확인 방법에 있어갖고 선관주의가 확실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우리가 이걸 아직 공부 안 했지만 상식적으로 따져보면 일단 등기사항 증명서 떼봐야 되죠. 그리고 이자에게 주민증 달라고 해야 되죠. 그래가지고 둘이 확인을 했어요. 둘이 일치가 됐거든요. 그러면 이거 소유자라고 인식해도 상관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까지 하는 것은 개공이 지니고 있는 선관주의라고 볼 수 없다라는 게 판례 논리예요. 개공은 전문 직업이라 이거죠. 이건 누구나 하는 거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최소한의 기본이다. 기본이고 개공은 전문 직업이기 때문에 이자가 알지 못하는 자였다. 그러면 권리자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증서가 있다고 그랬죠. 그게 뭐예요?
등기 권리증을 확인할 것이며 나아가 의심스럽다. 그럼 인감증명서라든가 탐문 등으로 더 조사할 필요가 있다는 게 우리 판례 논리예요. 그래서 선관주의라는 것은 결국은 상당히 높은 주의력을 얘기하는데 등기부와 주민증만으로 진정 권리자인지 여부를 확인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자가 알지 못하는 자인 경우는 이렇게 등기 권리증까지도 확인해 줘야 된다. 그래야지만 선관주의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등기 권리증 확인 안 해갖고 만약에 사기를 당했다. 그럼 선관주의를 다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선관주의 의무 위반은 결국은 개업공사에게 과실이 인정이 되는 거고, 이로 말미암아 중개의뢰인이 만약에 손해를 입었다. 그럼 손해배상 책임으로 연결되겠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할 게, 우리가 큰 돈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실무적으로 진정한 권리자를 확인함에 있어서 반드시 등기 권리증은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언제 확인해야 돼요? 돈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등기 권리증 정도만 확인해도요, 대다수의 사기를 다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을 꼭 명심해 주시고, 자, 그래서 이제 그 정도. 근데 손님들이 권리증 갖고 온다고요, 안 갖고 온다고요? 안 갖고 온다고 그랬죠? 그러면 찜찜하면 항상 중단을 시키고 꼭 확인하시고 돈 넣게 만드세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만 사기를 면할 수 있어요. 좋은 게 좋다고 그냥 손님이 짜증내는 거 이거 싫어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넘어가면 안 됩니다. 대충대충 넘어갔다가 사기당하면요, 중개업을 결국 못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꼭 명심하시고. 자, 그래서 여기까지. 근데 선관주의 의무는 이제 판례와 학설에 의하여 인정된 의무임을 일단 이해만 해두시기 바랍니다. 명문의 규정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41쪽에 있는 판례 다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1번 판례, 민법상 위임과 유사하기 때문에 개공에 선관주의 의무가 있다고 그랬고요. 2번 지문입니다. 알지 못하는 자인 경우는 등기 권리증 확인하라고 그랬죠. 밑줄가 그어져 있고요. 3번 판례는 그겁니다. 위탁관계는 없지만 신의성실로서 공정하게 중개해 주라는 얘기죠. 3번 판례가 그거였고요. 4번 판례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비밀준수 의무 있거든요. 그래서 전문 직업인들은 대다수 비밀준수의무가 있는데 우리도 비밀준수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비밀준수의무의 적용 대상이 조금 특이해요. 그래서 비밀준수는 부담하는 자는 개공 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밀을 지킬 의무는 개공 등에게 적용되고 있다. 그럼 개공 등이란 말 우리가 기억하고 있죠? 중개업 종사자 전체를 얘기한다. 개공뿐만 아니고 소공, 보조원, 임원사원들을 얘기한다. 이들이 바로 개공 등이죠. 그럼 개공 등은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반드시 지켜야 될 의무는 아니에요. 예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법상 고지할 의무가 있어요. 고지할 의무와 비밀을 지킬 의무가 충돌했다. 그럼 이때는 고지 의무가 먼저예요. 예를 들어서 물건에 대하여 소송이 제기된 사실이 있는 거예요. 이 사실을 숨겨달래요. 왜? 매도인이 금방 이거 소송 끝낼 거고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매수인한테 얘기하지 말아달라 합니다. 근데 요거 얘기 안 하면 될까요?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실은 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지할 의무와 비밀 지킬 의무가 충돌했다. 그럼 이때는 고지 의무가 먼저예요. 비밀 안 지켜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법률에 의해서 강제된다. 그래서 민사 절차나 형사 절차상 개공 등이 증인 출석합니다. 그럼 증언의 의무가 있어요. 이때는 비밀 지킬 의무가 없고요. 세법상 세무조사를 당한다. 역시 지킬 의무가 없습니다. 우리 그저 인사청문회 같은 거 또는 그저 국회 오공청문회를 예전에 본 적이 있어요. 오공청문회라고 있었죠. 기억이 안 나요 벌써? 기억날 것 같은데. 아, 오공청문회 스타가 노무현 전 대통령이었잖아요. 오공청문회 스타가. 그래갖고 대통령까지 간 거 아닙니까? 이게. 그래갖고 어쨌든 그때 이제 시원시원하게 이제 국민들의 속을 뚫어줬지. 그래가지고 대통령까지 간 겁니다. 오공청문회 스타가 노무현 대통령이었어요. 자, 그래서 그때 보면은 그 증인으로 나오신 분들이 제일 많이 했던 대답이 뭐였어요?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나는 거는 뇌를 뜯어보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어요. 모른다고 하면 잘못하면 위증죄로 처벌되거든요. 모른다고 해버리면. 이거 알았다는 걸 증명해버리면요, 위증죄로 처벌돼요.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난다가 가장 많이 나오지. <clears throat> 참고하시고, 오리발 내밀 때 그러니까 모른다 그러면 안 돼요. 기억이 안 난다 그래요. 기억이 안 난다. 이게. 자. <laughs> 자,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지키지 않아도 되고요. 세법상 세무조사를 당해도 일단은 비밀 지킬 의무가 없습니다. 다음에 이제 본인의 승낙이 있다. 당연히 비밀로 할 가치가 없죠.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갑니다. 이거는 언제까지 지켜야 되느냐 이 문제인데, 업무를 떠난 후에도 또한 같다 그랬어요. 그러면 한 번 알게 된 비밀은 무덤에 갖고 가시라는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건 죽을 때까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개업공사가 폐업을 하든 소공이나 중개보조원 임원사원이 직을 사임하든 관계없이 끝까지 한번 알게 된 비밀은 누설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좋아하는 개공 등은 되도록이면 의뢰인의 비밀을 안 알도록 애써야 됩니다. 말하고 싶어서 병나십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포인트가 이거죠. 이걸 위반했을 때 제재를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걸 위반하면 1-1로 갑니다. 비밀누설죄는 1-1로 처벌한다. 그런데 이거는 반의사 불벌죄예요. 참 어려운 말이 나왔는데 이게 의사에 반하여 처벌할 수 없는 범죄입니다.
의사에 반하여 처벌할 수 없는 범죄. 그럼 이게 누구의 의사냐? 비밀을 누설당한 피해자 있죠. 피해자가 저 개공등이 깊이 반성을 하고 있으니까 처벌을 원치 않습니다. 이런 의사표시를 해버리면 이 의사표시에 반하여 처벌할 수 없게 돼요. 이것을 반의사 불벌죄란다. 그러면요, 피해자가 아무 얘기 안 하고 가만히 있었거든요. 그럼 처벌돼요, 안 돼요? 처벌된다는 얘기죠. 가만히 있으면 처벌하는 거예요. 명시적으로 처벌하지 말아달라고 했을 때만 처벌 못하는 거예요. 이것을 반의사 불벌죄란다. 그래서요, 요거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하는 형법상의 범죄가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폭행이 있어요. 그래갖고 사람 지업해가지고 경찰서에 잡혀가면 경찰관이 그러지 않습니까? 피해자하고 합의를 봐라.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 폭행죄가 바로 반의사 불벌죄거든요. 그래갖고 피해자하고 합의를 보면서 이제 합의서를 쓸 거 아니에요. 그 합의서 이후 민형사상 일체의 책임을 묻지 않겠다. 요 내용 들어갔죠? 그러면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의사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폭행으로 절대 처벌하지 못합니다. 폭행이 있고 상해가 있어요. 상해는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에요. 그냥 뺨 한 대 때리면 폭행이죠. 근데 손가락을 잘라버렸어. 그럼 그건 상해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예, 그래서 어쨌든 그 정도. 너무 심하게 얘기했나? 그럼 손가락을 그었어 이렇게. 그럼 그건 상해예요. <laughs> 자, 그래서 상해는 폭행이 아닙니다. 이건 반의사불벌죄가 아니에요. 폭행이 반의사불벌죄예요. 명예훼손도 마찬가지예요. 명예훼손죄도 반의사불벌죄다. 그 정도. 자, 그럼 이제 이 정도 여기까지 이해를 해둡니다. 그래서 이건 우리 법령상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 처벌할 수 없는 범죄. 이게 유일하게 비밀누설죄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